피구? 그게 뭐야?
피구 규칙은 간단해. 점수를 쌓는 방법은 최하위 D등급 네 명을 맞추면 돼.
집단 린치로 수행평가?
갑자기 D등급 한 표는 왜?
F를 대신할 대체 등급.
D등급도 F꼴이 날 수 있다는 공포. 게임에선 절대 못 벗어나.
재밌네.
수지는 A등급 예림에게 작전을 전하죠.
타임. 수행평가가 과녁 피구인 이유는?
자유를 맡긴다고 하셔서 나랑 하린이가.
나도 A등급인데?
다른 의견이라도 있어?
있어. D등급을 전부 과녁에 포함시키면 좋겠는데?
어? 왜?
두 표 이상 D등급만 열두 명이야. 너무 많아. 그 열두 명이 최약체인 한 표들한테 가해자가 되면 안 돼.
한 표들 집단 린치는 막아보시겠다는데? A등급 제안은 거절하기가 좀... 콜! 자, 그럼 시작해볼까?
등급에 맞게 각자 위치에 자리하고
대판 오 분 전.
점수를 얻기 위해 점점 폭력적으로 변하죠.
아비규환. 딱 바라던 그림이지? 클라이막스.
배신한 지혜를 지켜주는 자은. 세 개의 공은 모두 수지팸 손에 들어갔죠.
뭐해? 야, 공 돌려!
반장! 저렇게 독식하는 거 파울 아니야?
일단 공부터 전부 확보. 그 다음에 무조건 멈춰.
설마...
뭐해 반장? 플러스 삼 점 기록해줘.
누가 공을 간지럽히래? 맞히라고!
그런 규칙은 없었는데. 금 밟으면 마이너스 이 점, 육 점을 재면 수행평가 만점. 그게 다였잖아.
B등급 다연은 힘으로 예림의 공을 빼앗죠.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 점수를 얻는 자은.
김다연 명자은 플러스 일 점.
방금 김다연은 민심까지 잃었어. 판이 기울었어.